안녕하세요. 저는 브랜드 비먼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김현정입니다. 서른세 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의류 플랫폼에서 해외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K라고 합니다. 지금 서른한 살이고요. 직장 생활을 한 지는 약 칠 년 차? 의류 브랜드에서 한 사 년 정도 일을 했었고, 이외에는 잠시 뷰티 쪽에서 해외 영업을 일 년? 지금은 해외에 우리나라의 브랜드를 이제 진출시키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저희 브랜드 비먼은 완성되지 않은 문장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 비문에서 시작을 했어요. 옷을 디자이너인 내가 완성하는 게 아니라 입는 사람이 완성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천십구 년도에 온라인에서 런칭해서 오 년 차 진행하고 있습니다. 패션을 전공으로 택했을 때부터 디자이너 브랜드를 하고 싶었고, 그래서 직장에 들어갔던 게 좀 더 커가지고 직장 생활은 뭔가 창업을 하기 위한 하나의 다리 정도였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꼬박꼬박 매달 박히는 월급을 보는 게 약간의 금융치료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안정적인 걸 추구하다 보니까 직장을 계속 다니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직장에 있으면 제가 부분인 거잖아요. 근데 사업을 하면 작게나마 일부터 십까지를 다 제가 할 수 있으니까 제 성향이랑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.
워라밸에 있어서는 워가 한 팔십 퍼센트인 것 같고요. 라이프는 현재로서는 별로 없습니다.
이십사 시간이 있으면 그걸 다 제가 컨트롤 할 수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시간적으로는 조금 더 여유가 있어요. 근데 마음적으로 여유가 없다고 해야 되나? 좀 쉴 때도 이제 사업 생각이 그냥 껌처럼 붙어가지고 있으니까
그리고 수입 부분에서는 뭐 있으면 더 좋죠. 하지만 뭐 지금 현재에서도 그렇게 막 나쁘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통장에 찍히는 돈은 확실히 직장 다닐 때보다 지금이 많은데 나가는 돈도 그만큼 <laughs> 많아가지고 디자이너 브랜드 사업이다 보니까 본인 이름을 걸고 하잖아요. 그래서 주변에 보면 브랜드랑 본인이 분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최대한 분리하려고, 쉴 때는 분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어가지고 <laughs> 근데 분리, 모르겠어. 근데 분리가 안 되는데.
제가 들어온 팀분들이 너무 다들 비슷한 환경 속에서 있었고, 그러니까 해외에서 같은 경험을 많이 했다 보니 그런 데서 조금 더 친구들만큼이나 빨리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어, 라이프 면에서도 많이, 어, 분리가 안 되는 <laughs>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
해외에 있었을 때 아무래도 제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약간의 차별을 받았다던가 아니면은 한국에 이슈가 있었을 때 제가 한 일이 아니지만 제가 해야 되는 것처럼 책임을 부여하고 그 부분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뭐 소재 예쁜 거 찾고 디자인 예쁜 거 하고 모델 예쁜 사람 고르고 촬영하고 이런 거는 전체 업무의 절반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일하다 보면 생산하는데 옷 잘못 나왔다고 연락 오고, 이제 회사 다닐 때는 생각도 못했던 씨에스 업무? 근데 되게 무리하고 무례할 때가 있어요. 이제 그럴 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아, 하고 싶은 일만 할 수 있는 게 사업은 아니구나.
한국에서 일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어, 해외에서 제가 일했었던 그 프로세스하고 좀 많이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어서 뭐든지 빨리빨리 빨리 결론을 내야 하고 이게 늦어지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, 업무의 속도가 곧 저의 업무의 성과까지 돼버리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제가 기존에 있었던 브랜드는 십만 장 단위로 팔리던 거였어요. 그래서 길에서 제가 기획을 한 옷을 만나도 그렇게 기쁘지가 않아요. 왜냐면 너무 흔한 일이니까. 근데 지금은 뭐 하다못해 친구가 어, 버스에서 너네 코트 입은 사람 봤어. 뭐 횡단보도 기다리다가 너네 가죽 자켓 입은 사람 봤어. 이런 얘기를 들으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요. 그 옷은 백 퍼센트 내 옷이니까 그냥 좋은 수준이 아니라 그렇게 짜릿하게 좋아가지고.
사실 해외에서 제가 담당하고 있는 브랜드를 뭐 연예인이라던가 일반 고객들이 입고 있는 거를 현지에서 체감을 했었을 때 그럴 때가 제일 재밌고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은 제 알바 아니고요. <laughs> 그냥 저한테 제일 성과 있는 거는 인센티브 들어올 때나 어, 아니면은 뭐 보너스 들어왔을 때 이제 스쳐 지나가긴 해도 잠시 통장이 풍요로워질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.
직장 생활 자체에 대한 미련보다는 제가 회사를 이 년 조금 넘게 다니고 퇴사를 했거든요. 근데 조금 더 배우고 나올걸? 이런 생각은 좀 있는 것 같아요.
저희 아빠가 사업을 하셨었는데 그때 되게 힘들어하셨던 모습을 좀 많이 봤었던 것도 있어서 저는 그냥 막연히 안정적인 직업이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 좋은 회사에 들어가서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월급 받아서 살아야지 라는 게 조금 컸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퇴사하고 얼마 안 있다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이럴 땐 회사에 있는 게 좋지 않았을까. 지금 막 직장 생활에 대한 열망이 있진 않아요.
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제가 리스크를 음, 책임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
시간으로는 한 육십 퍼센트? 마음으로는 구십구 퍼센트?
팔십 퍼센트?
제가 나중에 앞으로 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도 팔십 퍼센트 정도의 열망은 항상 있는 것 같아요.
직장 다니다가 인스타그램 피드 키면 그냥 재밌었거든요. 직장 다닐 땐 와 재밌다, 야 예쁘다 막 이러면서 봤는데 이 브랜드 또 신상 냈네? 어? 이 브랜드는 모델이 세 명 썼네? 막 이런 게 다 계속 보이니까 심적으로 일이랑 못 떨어지는 느낌? 조금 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는.
제가 맡은 일에 있어서 좀 책임을 다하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맡아서 해야 할 일에 대해서만 잘하면은 문제가 없고 저의 성과에도 고과에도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
만족도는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잘하고 싶어요. 더 잘하고 싶고 브랜드가 좀 더 유명해졌으면 좋겠고,
제 삶이 좀 있어서 뭐 저녁에 운동도 가고 뭐 어떤 뭐 영화도 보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봤었을 때는 만족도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도 안 되는 것 같아요.
저 회사 다닐 때 좋았던 게 팀장님이 계셔서 <laughs> 좋았거든요. 뭔가 정해주고 똑똑한 먼저 간 사람이 있는 거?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필요성을 자꾸 느껴서 브랜드 하면서도 뭐 강의도 많이 들으러 다니고 선생님 같은 사람도 많이 찾아 나서고 이러고 있는데,
돈을 어떻게 불릴 수 있을까?
공통적으로 주는 조언이 디렉터가 전면에 나서야 된다라는 조언인데 제가 그걸 되게 못해요. 나서려고 하면 너무 부끄럽고 부끄러움과 싸우고 있어요, 요새.
이 일을 안 하면은 다른 일은 어떤 걸 할 수 있을까? 이제는 좋아하는 일이 좀 뭔지도 모르겠고 <laughs>
예측이 불가능한 거? 회사를 다닐 때는 어느 정도 이 예측에 대한 책임을 공동으로 지잖아요. 저는 이제 온전히 제 책임이니까.
제가 하고 있는 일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를 때? 그리고 뭔가 제가 큰 책임을 져야 할 때?
제가 곱다 그러거든요. 와, 이렇게 뭐 원단 예쁜 거나 그런 거 보면은 와, 고와 막 이래요. 근데 하는 일이 고운 걸 너무 많이 봐요. 그게 좀 행복한 것 같아요.
집에 올 때 소소하게 한우를 사온다거나 약간 그런 제가 살 수 있는 어른이 됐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제일 좀 소소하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.
브랜드 창업하고도 소재 수업 있다 그러면 들으러 다니고, 제가 생각할 때 멋있는 디자이너가 특강을 한다 그것도 쫓아가서 특강도 들어보고, 지금은 경영 수업 들으러 다니고.
운동을 조금 더 다시 하고 싶어요. 건강을 위해서도 하긴 한데 마음처럼 되지 않고 있어요. 네. 그 외에는 언어적인 부분에서 공부를 조금 더 해봐야지 싶어서 책을 사놓긴 했는데 제대로 읽진 않았어요. 네. 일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만 얘기를 하긴 했는데 결국에는 제일 안정적인 수단인 것 같아서 다시 태어나고 싶진 않지만 다시 태어난다고 하면 직장인을 다시 할 것 같아요. 근데 그때는 조금 더 고수입의 업무를 하고 싶다.
다시 태어난다면 사장인데 다시 안 태어날 것 같아요. <laughs> 사람이 다시 안 태어나지 않나요? <laughs> 너무 튀었나?
워라밸도 확실하고 일의 성과도 확실한 그런 일을 하고 싶어요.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없지 않을까요? 직장인인데 부장? 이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요. 모든 리스크를 제가 지지 않아도 돼서.
저는 비먼을 런칭할 때도 비먼이 저의 첫 번째 브랜드일 순 있지만 마지막 브랜드라는 생각은 안 했었어요. 비먼을 좀 잘 성공시켜서 그때 제 나이랑 성향에 맞는 두 번째 브랜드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.